아,
아니 그나저나 너무나도 반가운 우리 미스코리아 여러분들, 차홍 씨와 함께 스타킹을 어떤 이유 때문에 함께 방문해 주신 거예요?
예.
바캉스를 떠날 때 옷은 살 수 있지만 헤어스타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고민이 많거든요.
네. 고민 많죠.
예.
그래서 대한민국 여성을 대표해가지고 우리 차홍 선생님에게 쉽고 간단한 바캉스 헤어 비법을 전수받으러 여기 나오게 되었어요.
음. 아.
우리 차홍 선생님 하면은 초간단 셀프 헤어의 어떻게 보면 대명사가 아니라 고유명사십니다.
그냥 뚝딱이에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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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얼마나 간단하게 뚝딱 끝내느냐.
그래요.
그거에 저희가 지금 포커스가 맞춰지거든요.
그렇다면 저희들도 지체할 것 없이 지금 바로 빠른 스피드로
네.
네.
저희들이 셀프 헤어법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홍 씨.
네, 제가 바캉스는 일 년 동안 기다렸던 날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상에서 탈피하고 싶어요.
예.
음.
어, 맞아.
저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도 바캉스 헤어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그 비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아주 간단하게 일탈을 할 수 있는, 네, 이렇게, 네, 일탈을 할 수 있는, 네, 이렇게, 네,
어, 지금 바로 또 가신다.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봐, 내가 뭐. 어, 지금 바로 또 가신다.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봐, 내가 뭐.
아. 어떻게 했어?
네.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요.
뭐 주, 잠깐, 타임!
지금 저 마술이 아닙니다. 매직쇼 아니에요? 근데, 근데 차홍 씨는 원래 아무런 뭐 어떤 도구 없이 어? 어?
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원래 본인 손으로 다
잠깐, 잠깐만요.
네.
이렇게 그냥 뚝딱뚝딱 대충 잡았는데 어떤 스타일을 내시는 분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일탈해서 바꿀 수 있는 헤어 비법을 이따가 공개해 드릴 거예요. 네. 이거는 예고편이에요.
우와, 아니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얌전하게 지내다가 가끔 저도 되게 많이 어려 보이고 싶을 때가 있어요. 아이돌처럼.
네, 이거, 예.
그럴 때는 또 제 머리를 가지고 제가 바꿔볼게요.
잠깐만요. 예.
네.
자, 또 바뀝니다, 또. 자, 잡았죠?
네.
자, 여성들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돼요. 이거 갑자기 바뀌어요, 이 선생님이. 뚝딱 바뀌어요.
원래 대충 하시면서 그냥 뚝딱뚝딱 하시거든요.
네, 맞아요. 포인트는 대충 대충 잡으셔야 돼요.
아니,
대충 그냥.
네.
아니, 근데 저 빨간 머리가 어디서 나온 거야?
아니, 지금 이 앞에 뭐 무슨 거, 거울이 있는 것도 아닌데.
네.
그러니까 전문가는 전문가이시지.
네.
전문가는 전문가이시지.
그래서 이렇게.
와, 설마.
네, 하셔서 좀 귀엽게 꽃머리를 만들기도 해요. 네.
우와, 꽃이야?
네. 이것도 제가 잠시 후에 깜찍하게 변할 수 있는 헤어 비법 알려드릴게요.
자세히 상세하게
낱낱이 상세하게 공개하겠습니다.
가봐!
아, 이거 보세요.
네.
와!
전문가는 전문가이시지.
쭉 올라가는 거예요. 쭉 미는 거예요.
와!
거예요.
아.
바캉스 헤어 비법을 공개할 텐데요. 우리 미스 코리아 분들께서 이제 대한민국 여성들을 대표해서 예빈 씨께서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우리 장우 선생님에게.
네. 네. 뭐든지 질문하세요.
그 저는 이렇게 화려한 걸 좋아해서 평상시에도 이렇게 액세서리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음. 네.
근데 저희가 이제 놀러를 가거나 이러면 여자들은 마음이 그래요. 오히려 휴양지에 가서 더 예뻐 보이고 싶고 그렇단
음.
맞아, 맞아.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가 휴양지에 갈 때 헤어 액세서리를 다 챙겨갈 순 없잖아요.
음, 맞아요.
어.
잃어버릴 위험도 있고. 그러면 액세서리 없이도 이렇게 헤어 연출을 화려하게 할 수 있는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
음. 네, 맞아요.
어.
헤어 액세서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와! 우리 수지 씨와 신세경 씨네요.
네. 네. 바캉스 가시게 되면 옷이 굉장히 화려하기 때문에 헤어 액세서리까지 하면 굉장히 과하게 느낄 수가 있고 경험 많으실 거예요.
음.
챙겨갔다가 잃어버리고 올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죠.
다 빠져요.
그래서 제가 머리카락으로 헤어 액세서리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네. 매우 쉽게.
머리카락으로?
머리카락으로 어떻게 헤어 액세서리를 만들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건데 지금 보면 쉬워요.
자, 집중. 집중해요.
이렇게.
자.
이만큼 잡은 상태에서 그냥 머리를 세 가닥으로 기본 닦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요 정도는 여성분들도 기본적으로 하죠.
어, 요 정도는 다 해요.
그냥 네, 느슨하게,
자, 지금 우리 방청객 여러분들 지금 바로 따라하고 있는데, 자,
느슨하게.
꽉 하지 않고 그냥 느슨하게 하네요.
네, 느슨하게.
네.
머리가 단발이신 분들, 긴 머리신 분들 다 할 수가 있어요.
한번 연습을 여러분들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단 상태에서요. 끝에 머리 하나를 잡고요.
끝에 머리 하나를 잡고
네, 하나를 잡고 쭉 미는 거예요.
어.
쭉 미는 거예요.
어.
네.
어, 꽃이 됐어요.
꽃이 됐어! 어머!
네.
어머야, 야.
이 머리 하기 되게 힘들어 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시면 바로 돼요.
끝에 하나만 남겨놓고 쭉 올리세요.
네, 아, 귀여워.
아니.